아까 어,
여보세요? 김미려 선생님이 옛날에 자인지에다가 그 연꽃 얘기를 썼었어.
어, 어, 어,
그거 보고 연꽃을 주문한다고 그래갖고 올 백송이 보내달라더라고.
응. 백통?
백송이.
백송이?
어.
그 한 송이 얼마씩 파는데?
그 작은 거 3,000원, 큰 거 5,000원.
어,
Can we take our time? I wanna savor us. Every thought on my mind of you and I.
근데 일단은 처음에 기념이니까 그냥 무조건 큰 거 해가지고 3,000원 해준다 그랬어.
아, 어, 아, 그래, 잘했어.
덤으로 좀 줘야지.
어, 아, 그거 대단하네. 그거 7,000평짜리 연밭을 만들어 놓고,
오늘 어저께
어,
하회
어,
공판장에 연꽃 봉오리 있다 가지고 보냈는데 연꽃 봉오리 한 개 1,500원,
어, 어, 어,
연밥
어.
한 개 1,400원.
야, 그럼 거기 그 연밭에서 그게 몇 개가 나오는데?
그게 수만 개 나오지. 어저께 보냈는 게 4상자 보냈는데 한 80만 원, 60, 7, 80만 원 되나 그래.
어, 어. 그럼 매일 그럼 그렇게 70, 80만 원씩 따는 거?
이틀에 한 번씩. 이제는 많이 다음 주부터는 한 15상자 나와.
어, 어,
15상자 나오면은 어떤 데 막 160만 원 그렇게 나와.
어. 그럼 그 혼자 다 따?
혼자 따.
이야. 그럼 며칠, 이제 며칠 간다는데?
이제 요령이 생겨가지고 한 2시간,
아, 그러니까 아니, 며칠 동안을 이걸 딸 수 있는데.
어?
며칠간 수확을 할 수 있어. 수확하는 기간이 며칠이요?
수확하는 게 8월 말까지 하지.
아, 8월 말까지? 그럼 아직 멀었네.
예.
아, 이거 대단해. 그럼 배 타고 다니면서 따?
아니, 그 남들은 배 타고 다니는 줄까지 그렇게 알지.
그럼, 어, 어,
그냥 장화 신고 살살 돌아다니면서, 아, 이거 참. 내가 노하우가 있잖아.
아, 아, <laughs> 어,
그 연을 깊이 안 키워. 한 20cm, 30cm 깊이.
그래? 어, 어,
그렇게 딱 키우면은 다니기 딱 좋아.
어.
한 번 더 갔다 나오면은 한 아름이 한 60개, 60개, 한 70개.
아, 그러니까, 어. 아, 그러니까는 물을 깊게 안 하고 얕게 갖고 키운다 이거지?
예. 아무 상관이 없어. 더 얕으면은 더 좋아.
아니, 그러면은, 그거, 저, 벼농사 짓는 것보다 그 농사가 100배 낫네.
그 하회 공판장에 연꽃 놓는 사람 내밖에 없어.
어. 아니, 근데 공판장에서 연꽃 사서 뭐해? 어.
꽃꽂이, 꽃꽂이.
아.
연밥은 소재로 쓰잖아.
음,
이거 꽃꽂이 할 때 백그라운드로 쓰잖아, 연밥은.
음, 음. 아.
멋지지?
그러면 거기서 한 몇천만 원 수확하겠네.
어?
몇천만 원 수확하겠어.
몇 천만 하지. 원래 몇 천만 하지. 그렇지.
어, 그래.
또 연잎도 팔잖아.
아, 그래.
연잎 한 장에 1,000원씩이야.
예. 그걸 누가 사겠네, 또.
연밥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들. 그거 가정주부들 연잎밥 해 먹잖아.
아, 그래. 아따, 축하해.
그거 뭐야.
응, 응.
이제 연 가지고, 연잎 가지고 이제 그 가공식품 만들라고. 그 연잎차, 연잎가루, 또 뭐 연잎가루 가지고 떡도 만드니까 되더라고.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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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,
연잎떡, 연잎 뭐야, 연잎 상투과자, 연잎 양갱이 뭐 다 돼.
어,
연잎 사람들인데 그렇게 좋대.
아, 그래.
고혈압에 특효야, 특효. 고혈압 환자들한테.
야, 역시 우리 저 장영우 머리가 좋아.
어?
머리가 좋다고.
뭐가 좋다고?
머리!
머리 전혀 머리 아니거든. 몸이 고생 얼마 안 돼. 지금까지,
예.
거의 아이, 그게, 인간의 의지가 아니고, 하늘이 그렇게 하는 것 같아.
<laughs> 어, 어,
내가 아무 생각, 이게, 하회 공판장에 집어넣을 줄 누가 알았어.
그래야.
아무 생각 없이 심었는데.
그러니까, 어,
그걸 다 계산하고 심었으면 머리가 좋지.
아, 그래?
김성태 선생님하고, 그, 이진영 선생님, 그때 뭐야, 이명도의, 홍광표, 그때 그, 하여튼 어울려서 공부할 때 그 사람들 보고 싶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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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그러면 저, 나 토요일 날하고 일요일 날, 토요일 날 오후하고 일요일 날 빼기 시간 없어.
토요일 날 오후, 그러면은, 안동수 한번, 홍광표인데 얘기해서 한번 모여볼까?
아, 뭐, 그러든가. 그렇지 않으면 시간이 없어.
아니, 오전에 뭐 한다고?
저기 저, 그, 도자기가 잘 안 팔리니까, 그, 내가 차를 사갖고 어디 집을 들어갔어. 어, 어,
그리고 오후에는 도자기 하고,
어, 어, 어. 그 투잡하는 거야.
하여튼, 열심히 하니까 될 거야.
어, 그래요. 언젠가 좋은 날 오겠지 뭐.
요즘은 중국은
중국 망했잖아.
망했어. 어, 그렇구나.
어, 아무튼, 어, 수고 통화해.
오케이. 하여튼 또 통화해요. 예.
예.